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25% 할인. 에파타 3겹 프리미엄 물걸레 청소포를 29,800원에 만나보세요. 88매 대용량의 전용 패드까지 깨끗하고 편리한 청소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꼼꼼한 세정력으로 집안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에이클린 집게 밀대용 극세사 패드 5개. 깨끗함이 가득한 청소를 도와줄 거예요. 넉넉한 수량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기분 좋은 청결함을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까사라이프 물티슈 청소포 미니 밀대 그레이 5% 할인된 7,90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는 밀대와 청소포 세트로 더욱 깔끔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스카트 올인원 청소포 25p 1개가 29% 할인되어 8,000원에 간편하게 청소하고 싶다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깨끗함을 선물하는 청소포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넓고 시원하게 청소하는 즐거움. 월드크린 쓱싹이 와이드 밀대와 정전기 와이드 패드 세트로 먼지 걱정 없이 깨끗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간편하게 쓱싹, 쾌적.